Good morning. 어제 비가 제법 왔었는데 서울엔, 아, 여기 이제 산이라 그게 이제 눈으로 내렸고, 어, 오늘 이제 온도가 많이 내려가면서 눈이 소복히 쌓여 있습니다. 아. 어제 <laughs> 제가 저녁에는 그 코엑스에서 그 서울 아트쇼를 갔었잖아요. 예. 댓글에 한 분이 그 윤지섭 가족이요? 예. 아, 선생님 나는 미술을 감상하는데 그 미술에 대해서는 까막눈이라 <laughs> 언제쯤 내 눈은 <laughs> 아, 아, 그러니까 그 제가 그 글을 읽으면서 <laughs> 아, 그냥 아주 그냥 살짝 웃음이 나왔습니다. 좋아서. 아, 우리 저, 어, 우리 지섭 가족께서는 자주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이잖아요, 그죠? 아, 제가 왜 웃냐면, 아, 중학교 때 우리 저 음악 시간에 그런 숙제를 내주셨어요. 아기 코끼리 걸음마라는 음악, 그 음악을 듣고 그 감상문을 써오라는 그런 숙제가 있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막막하더라고요. 어. 아니 뭐 참고서에도 안 나와. 어, 대부분 이제 숙제 같은 거 보면 참고서에 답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참고서에도 안 나와. 어, 아, 뭐 음악을 듣고 무슨 감상문을 써. 감상문 어떻게 써? 어, 어, 진짜 막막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그 숙제를, 어, 저희 큰 누나가 해줬습니다. 숙제를. 아, 난 도저히 아니 뭐 한 글자를 못 써서 감상문을 쓰려는데 뭘 어떻게 감상문을 써? 어, 누나가 해줬다니까요. 음. 아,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은, 아, 그 우리는 세상의 모든 곳에 모든 것에 어쩌면 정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죠? 지금 내가 만약에 아, 그 아기 코끼리 걸음마를 듣고 뭐 감상문을 쓰라 그러면은 그때그때 다를 거야 아마. 그 음악을 들을 때 그 당시에 나의 그 감정 상태와 그런 거에 따라 막, 막 줄줄이 줄줄이 쓸 것 같아. 어, 뭐 뭐라도 쓸 것 같아. 예. 나의 느낌을 적는 건데 그 정답이 어딨어. 그냥 내 마음대로 쓰면 되는 거지, 그지? 아, 근데 사실 미술도 그렇습니다. 미술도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또 전문가가 어디 있어? 아니 미술 감상하는데 전문가가 어디 있어? 내 눈 갖고 내가 보겠다는데. 어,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저 사람은 저거를 슬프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내 눈에 기쁘다 그러면 기쁜 거지 뭐. 그 정답이 어디 있어? <laughs> 아, 지작가 제가 뭐라는 거 아닙니다. 예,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아, 우리의 삶의 방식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좀 오늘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아, 또 제가 예술의 전당 앞에 살잖아요. 아, 종종 갑니다. 예술의 전당에. 그 미술 전시실이 있거든요. 전시실에 가서 이렇게 보면, 아유, 그 그림이 참 그 뭐 미술 대회 같은 거 해서 작품 전시할 때 있어요. 뭐 초등학교 애들이 그림을 너무 잘 그려. 딱 옆에 보면 그림이 다 그 그림이나 그 그림이나 비슷비슷해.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얘기는 미술 학원 선생님이 다 지도해줘서, 말이 지도지 실제로는 뭐 미술 선생님이 그린 거지 뭐. 애들 손을 빌렸을 뿐이지 뭐. 그거는 아주 미술을 욕되게 하는 행위죠. 미술을 아주 욕되게 하는 행위입니다. 예. 그 이게 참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우리는 어떤 고정관념을 갖고 있잖아요. 예. 고정관념. 그러니까 미술 작품이 이게 뭐 유명한 거다 그러면은, 유명하다 그러면은 그냥 유명한 것처럼 보여. 아이, 저도 그래. 내, 내가 예외라는 게 아닙니다. 나도 똑같아요. 예. 저는 다행히 제 친구 가운데 그 화가 친구가 있어서 어, 그래도 뭐 그림을 많이 볼 기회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조금 어떤 그 배짱이 생기니까, 아니 내 눈으로 내가 그림 보는데, 예? 그리고 내가 좋으면 좋은 거지. 예. 그죠? 내가 좋아. 이게 아이 뭐 사람도 마찬가지. 어우, 저 사람 저, 저 사람 참 멋있다. 아, 내 눈에 멋있으면 멋있는 거지. 그 멋있는데 기준이 어디 있고 법이 어디 있어. 물론 대체적으로는 사람들이 멋있다는 게 다 멋있기는 해요. 그죠? 일반적으로는. 예. 근데 뭐 꼭 그런 건 아니죠. 그죠? 예. 아, 지작가 적자 뭐라는 거 아닙니다. 예. 아이, 난 누구 나무라는 거 정말 싫은데 그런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 그래서 참 중요한 얘기예요. 뭐가 중요하냐면 내 맘대로 사는 거. 예. 그림 하나도 내가 내 감정 가지고 내 눈 갖고 내 맘대로 못 봐서 되겠습니까? 그죠? 아, 내 맘대로 보는 겁니다. 아, 보면서 그냥 그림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저 화가는 무슨 생각을 가지고 저걸 저렇게 그렸을까? 그 내 맘대로 그냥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내 맘대로. 내가 내 눈 갖고 내 맘대로 했는데.
그죠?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음악, 미술 이런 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세상 만사 모든 거에 저는 다 적용되는 거라고 봐요. 내 맘대로 사는 겁니다. 인생은. 아, 인생은 내 맘대로 살면 돼. 뭐 남의 눈치 볼 게 뭐 있어. 어, 그 사람이 좋다고 해서 그게 나한테 좋은 것도 아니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아이들을 교육시킬 때도 자꾸 야, 의대가 의사가 좋아. 그거는 일반적으로 뭐 좋은 건 뭐 그 나쁘다라는 게 아닌데, 그 의사 뭐, 그 모든 사람 다 의사 하면 그거 어떻게 할 거야? 남자가 간호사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하면 어때? 예. 각자 그냥 내가 좋고, 그럼 꼭 뭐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예? 아니, 돈 많이 벌면 좋을 수도 있죠. 근데 세상에 돈을 많이 벌기가 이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또 수고도 있잖아요. 그럼 나는 그 수고 안 하고 그냥 조금 벌고 조금 쓸래. 그렇게 살 수도 있잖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세상에 법칙이 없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오늘 내 얘기는 세상에 법칙이 없는데 자꾸 그런 어떤 고정관념을 가지고 남의 눈을 의식하면서 살다 보면 인생이 피곤해. 너무 피곤해. 예, 그러니까 모두 어떻게 된다? 예? 라이족이 돼야지 된다. 라이족. 예. 어떤 분은 아직도 라이족이 뭔지를 모르더라고요. 내가 라이족장이잖아요. 또라이! 또라이! 요거 안 되는 사람 있다? 한번 해봐요. 한번 해봐. 여러분 되면은 어, 라이족 준회원이 될 수 있어. 안 되는 사람 있어. 또라이족. <laughs> 라이족이 돼야 돼. 각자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살면 됩니다. 음. 엊그제 제가 국민연금만 가지고 사는, 그래도 그 친구는 다행히 국민연금이 나와요. 네, 좀 미리 받았대요. 아, 그걸 갖고 이제 와이프하고 반띵 해갖고 각자 사는데 한 달에 사십오만 원 갖고 사는 친구가 있습니다. 아, 먹는 거는 그냥 딱 밥, 밥통에 밥하고, 그 다음에 김, 김치, 아, 거의 그게 끝인 것 같아요. 반찬은. 예. 그리고 가끔 컵라면, 어, 그냥 그렇게 먹고 삽니다. 아, 영양 결핍이죠. 제가 가끔 그래서, 아, 하는데, 아, 근데 이 친구가, 아, 성씨가 한참 행복해. 어, 이러면 됐지. 아, 내가 뭐 먹을 게 없냐, 잘 데가 없냐, 너무 행복해. 와, 그렇게 사는데도 행복하다 그러니까 행복한 거지 뭐. 아니, 본인이 행복해야 되는데. 아니, 본인이 행복하다는데 왜 남이 뭐라 그러냐고. 자기가 행복하다는데 그럼 행복한 거지. 그죠?
아, 일본에서 어, 오에스에스이 오성식 방송을 구독하고 계시는 기씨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올해 아, 유튜브 제가 댓글 통틀어서 가장 제게 큰 보람을 안겨주신 분, 기씨. 예. 아, 일본 분하고 결혼하신 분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분이 처음에 댓글 달 때는 참 네거티브했어요. 부정적이었어. 뭔가 데, 댓글만 이렇게 조금 읽어봐도요, 그 사람의 기분을 뭐 댓글 몇 개 보면은요, 아, 이 사람 지금 아, 마음이 이렇구나, 그런 거 느껴지거든요. 근데 처음엔 조금 뭔가 불만이 많고 자꾸 좌충, 좌충우돌 하고 뭐가 그래도 요즘은요 참 댓글이 밝아. 굉장히 밝아요. 엊그제 그런 댓글 주셨어요. 선생님, 제가 오늘은 직장까지 한 삼십 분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너무 행복해서 막 눈물이 나왔어요. 아, 제가 오쌤 방송을 알게 된 것은 올해 로또입니다. 야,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저에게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예. 여러분이 저에게 선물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그런 거예요. 제가 무엇을 위해서 이 방송을 하겠어요? 예. 나도 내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 아니겠어요? 그죠? 아. 우리 기씨 가족은 진정한 라이족이 되신 분입니다. 그래요. 아, 우리 라이족은 뭐 대단한 뭐를 가지고 기쁨을 갖고 사는 게 아니야. 주어진 환경에서, 주어진 여건에서 내 마음대로 그냥 사는 거야. 내 마음대로. 어? 타인한테 피해 입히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좋은 것만 생각하면서 내 마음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아이고 아이고 내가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데 누가 뭐라 그래. 그죠? 여러분의 아, 주변 분들도 어, 여러분의 자식들, 여러분의 남편, 아내, 주변 분들에게 어떤 고정관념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어, <laughs> 말이 조금 쉽진 않겠지만 이렇게 하면 돼요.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응. 네 마음대로 살아라. 한 조건 항상 있어요. 조건. 타인에게 피해 입히지 말고. 그게 조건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피해 입히는 거는 혹시 아니 아니 <laughs> 또라이 쪽으로 사용됩니다. <laughs> 그럼 그게 최고야. 그렇게 살면 돼. 고정관념 갖지 말고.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잘 안 보인다 이거. 가위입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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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